자, 416번입니다. 우리가 합성함수는 꽤나 자세히 다룬 것 같아요. 자, 최대한 효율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볼게. 자, ffx는 5가 돼야 된다라고 했어. 과연 정의역에 뭐가 들어가야 5가 되는지를 확인하시는 거야. 자, f3이 5인 거 보이시죠? 자, 얘가 3이 돼야 됩니다. 그럼 fx와 3은, fx는 언제 3이 되는가? 이 방정식은 y는 3과의 교점을 찾으시면 되는 거지. 자, 잘 모르겠으나 x1과 x2 두 개가 만들어져요. 근데 실근의 합을 물어봤어. 그럼 기하적으로 보시면 x1과 x2의 중점이 3이란 말이야. 그럼 x1과 x2는 중점의 2배 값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답이 2번입니다. 자, 그대로 2번 보실게. 자, 좌표 평면 위에 2,-9를 꼭지점으로 하고 0,-5를 지나는 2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우리 여기까지 공부가 돼 있는 상태야. 잘 봐. 2,-9가 꼭지점이니까 x-2의 제곱 마이너스 9잖아. 근데 얘들아, x값이 두 칸 가는 동안 y값이 4칸 증가했죠. 이런 애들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이에요? 이거 모르시면은 저는 이제 굉장히 슬퍼요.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ffx는 마이너스 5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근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대로 갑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몇이 돼야 마이너스 5라는 함수값이 되냐는 거야. 자, 이렇게 y는 마이너스 5 그래프를 그려가지고요. 여기 함수값이랑 여기 함수값을 찾아보시면 되는 거지. 자, 0인 건 확실하니까 당연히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이 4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5겠죠. 그러니까 정의역 안에 0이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5가 되고 정의역 안에 4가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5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0이거나 얘가 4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fx는 0, 요건 이제 어떻게 풀어요? Fx 그래프와 y는 0 그래프의 교점을 찾는다 또는 x 절편값을 찾는다. 그럼 여러분 x 절편값은 이 방정식을 풀어서도 찾으실 수 있으나 저는 그냥 x1, x2라고 써놓겠습니다. 자, fx는 4의 방정식에 fx는 4라는 방정식의 근은 어떻게 찾아요? 자, y는 4라는 그래프를 싹 그려놓고 이 두 교점에서 x값을 읽어주시면 되는 거지. 자, 여기다가 는 4 해서 풀어보실 수도 있으나 저는 그냥 x3, x4라고 쓸게요. 근데 이제 2차 함수의 대칭성에 의해서 x1과 x2의 중점도 2, 즉 x1과 x2의 합은 4. 이 절반 해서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x3과 x4의 중점도 2. 그럼 x3 플러스 x4도 4. 그래서 네 근의 합은 이렇게 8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방정식을 기하적으로 느끼시는 건, 이 그래프로 느끼시는 건 지금부터는 필수예요. 필수. 자, 밑에 있는 세 번째 거 보시겠습니다.
자, 가조건. 너무나 잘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되죠, 이제는. 여러분들은 고등수학 상을 다 배우고 고등학교 1학년 1학기를 이제 졸업을 하셨기 때문에, 자, F0은 2고 F2는 0이라는 거는 기하적으로는 이런 의미, 그 다음에 인수정리적 측면에서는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지만 x랑 x-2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는 2차 함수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9트를 이용해 줄 수가 있는데요. fx 자리에 내가 알아낸 식을 대입을 딱 했을 때 실근 계수가 하나만 나와야 된대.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자, pxx-2 빼기 6의 x-2는 0을 풀었더니 실근 계수가 하나래. 자, x-2로 묶어드릴게요. 여러분 자꾸 묶으셔야 돼. 그럼 남는 게 px-6이야. 자, 그럼 여기서 2라는 실근이 나오니까 얘도 2라는 실근을 가져야 돼. p 몇이에요? 3이죠. 암산하실 수 있어요. 자, 이 p가 3입니다. 자, 이제 ffx는 마이너스 3의 서로 다른 실근의 모두 곱한 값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이제 풀어볼게요. 자, fx는 마이너스 3을 푸셔야 돼. 자, 그러면 뭐, 요 3x x- 여기다 넣어가지고 막 4차로 만들어 보실 수도 있는 거야. 최대한 간결한 계산을 하기로 했잖아요. 자, 그래서 fx를 t로 놓겠습니다. 자, 그럼 방정식이 ft는 마이너스 3이 되지. 자, t를 넣어주시면은 3tt-2가 돼요. 3으로 나눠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이 넘어와서 플러스 1이 되지. 자, 완전 제곱식이니까 t가 1입니다. t가 뭐였어? fx였거든. 다시 t자리에 fx를 대입해 주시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이라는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이 친구의 근이 합성 방정식, 합성함수로 이루어진 저 방정식의 근이겠지. 근데 근을 다 구하실 필요는 없고 모든 근의 곱 물어봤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끝내시는 거야.